아쿠아필은 이제 좀 단점이 뭐냐면 마치 피지를 뽑아내는 것 같은 그런 자극이 들거든요. 피부에 자극이 강한 것들을 조금 순화시킬 수는 없을까 해서 나오는 게 플라필이라는 게 나왔어요. 플라필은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 가장 최근에 현재 나와 있는 가장 이상적인 필링의 방법이 이제 플라필이라는 게 있는 거죠. 이게 뭐 무조건 플라필이 아니라 제목이 약간 필링이라고 했으면 좋겠어요. 사실 필링이라고 해서 수용성, 지용성 용액을 이용해서 우리 피부에 존재하는 노폐물, 각질, 찌든 때, 피지, 블랙헤드 이런 것들을 깨끗하게 청소해주고 벗겨내면서 이 말끔하고 깔끔한 피부를 만드는 게 이제 필링이라는 관리가 되는 거죠. 대표적인 게 아쿠아필이 있는데, 아쿠아필은 크게 1제, 2제, 3제 이렇게 세 단계로 나뉘게 됩니다. 근데 아쿠아필은 이제 좀 단점이 뭐냐면 피부가 예민한 사람들이 피지를 녹이고 청소하는 과정에서 사용되는 그 handpiece 팁 자체가 좀 자극이 세요. 그런 원리는 아니지만 마치 피지를 뽑아내는 것 같은 그런 자극이 들거든요. 강한 물리적인 자극을 받고 플러스 아하나 바하라는 성분 자체가 자극이 심해요. 그래서 저는 자주 받고 싶어도 아쿠아필은 한 달에 한 번밖에 안 받아요. 왜냐면 관리 직후에 느껴지는 불편함이 싫으니까. 이런 피부에 자극이 강한 것들을 조금 순화시킬 수는 없을까 해서 나오는 게 이제 PHA, LHA라고 부르는 뭐 1세대, 2세대, 3세대, 4세대 필링들이 나오면서 1세대에서 4세대로 갈수록 핵심이 뭐냐면 얼마나 피부에 자극이 덜 가게 하느냐, 그리고 얼마나 피부에 손상을 덜 주느냐, 이쪽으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또 하나 나오게 되는데 플라필이라는 게 나왔어요. 플라필은 백금 성분과 PHA와 LHA 3세대, 4세대 필링 제품을 혼합을 한 거예요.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 최근에 나온 제품들 중에 가장 피부에 자극을 덜 주면서 플러스 반드시 제거했을 때 이득이 될 만한 노폐물들만 청소를 해주고 피부에 손상을 주는 그 과정들을 최대한 뺐다. 가장 최근에 현재 나와 있는 가장 이상적인 필링의 방법이 이제 플라필이라는 게 있는 거죠. 실제로 피부 첩포 검사 같은 걸 했을 때 자극이 아예 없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이 앰플을 가져왔는데 1제, 2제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진행이 되고요. 처음에 클렌징 작업을 통해서 피부에 화장품이나 이런 것들을 충분히 깨끗하게 닦아낸 다음에 1제 제품을 도포합니다. 그 다음에 2제 제품을 사용하기 전에 1제 제품에 LDM 관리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1제와 2제를 동시에 관리를 받은 다음에 피부를 진정시킨다는 의미에서, 재생시킨다는 의미에서 LDM이 들어가기도 하는데, LDM이 들어가는 타이밍은 전혀 상관은 없고, 근데 제가 크게 상관이 없다라고 한 이유는 그렇게 따지면 뭐 예를 들어서 아쿠아필 1제하고 아쿠아필 2제 사이에 뭐 피부를 진정시켜야 되나요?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닌데 어쨌든 필링이라는 과정에서 크게 두 가지 스텝이 존재하는데 그 사이에 피부 진정 재생을 잠깐 넣고 두 번째 스텝으로 넘어가도 된다, 이런 뜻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시술 받는 타이밍은 중요한 일정으로부터 한 2, 3일 전에 받으시면 좋고, 이 플라필이라는 관리를 내가 꾸준하게 받고 싶다라고 하면은 2에서 4주 간격으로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받으시면 됩니다. 어떤 사람들한테 이 플라필을 추천을 드리냐면, 저처럼 기존의 필링 과정에 예민한 반응을 보여서 기존의 필링을 내가 꾸준히 하고 싶지만 시술 관리 자체를 주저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자극이 없고 가장 진보된, 가장 업그레이드된 필링이 있다. 이 관리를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